오이디푸스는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도시 테베의 3대 왕 라이오스와 왕비 이오카스테의 아들인데요. 어느 날 라이오스는 신탁을 받게 됩니다.
너에게 아들이 생기면 널 죽이고 어미를 범하게 될 것이다.
신탁을 듣게 된 라이오스는 임신 중인 이오카스테가 아들을 낳을까 두려워졌습니다. 드디어 왕비가 아이를 낳게 되는데 아들이라는 것을 알게 된 라이오스는 그 아이를 죽이기로 결심하게 되는데요. 차마 본인이 직접 아들을 죽일 수는 없었던 라이오스는 양치기에게 아이의 복사뼈에 쇠못을 박아 카타이론의 산속에 버려두라고 명령하게 됩니다. 이때 지나가던 목동이 아이를 발견하고 이웃나라 코린토스의 왕 폴리보스와 왕비 메로페에게 바치게 됩니다. 아이가 없었던 이들 부부는 그 아이를 양자로 삼았고 발이 부어있는 아이를 보고 부은 발이라는 뜻의 오이디푸스라는 이름을 지어주게 됩니다. 오이디푸스는 자신이 양자라는 사실을 알지 못한 채 어느덧 청년으로 자라게 됩니다. 어느 날 오이디푸스는 델포이의 신탁소를 찾게 되는데요.
너는 훗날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잠자리를 같이 하게 될 것이다.
이 무시무시한 신탁을 듣게 된 오이디푸스는 그 운명을 피하기 위해 코린토스를 영원히 떠나기로 결심하게 됩니다. 그렇게 오이디푸스는 코린토스의 정반대쪽인 테베로 향하게 되는데 방랑자로 떠돌던 오이디푸스는 테베로 향하던 중에 마차를 탄 노인을 만나게 되는데요. 사소한 시비 끝에 오이디푸스는 그 노인을 죽이게 됩니다. 그렇게 오이디푸스는 죽은 노인을 뒤로하고 다시 테베로 떠나게 됩니다. 한편 이오카스테 왕비는 테베의 오랜 골칫거리이던 스핑크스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었는데요. 스핑크스는 라이오스가 헤라의 분노를 사게 되면서 테베에 보내진 저주 같은 존재였습니다. 얼굴은 여성이며 몸은 사자의 몸과 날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스핑크스는 테베의 길목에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문제를 내고 문제를 풀지 못하면 잡아먹었는데요. 이에 이오카스테 왕비는 스핑크스를 없애는 자에게 천황의 왕위를 물려주겠다고 공표하지만 그 누구도 쉽게 나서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노인을 죽이고 테베로 향하던 오이디푸스는 테베의 길목을 지키는 스핑크스를 만나게 되는데요. 스핑크스는 지나가던 오이디푸스를 불러세우고 문제를 출제하게 되는데요.
아침에는 네 발, 점심에는 두 발, 저녁에는 세 발로 걸으며 발이 많을수록 약한 존재는 무엇이냐?
이 문제를 곰곰이 생각하던 오이디푸스는 사람이라고 답을 했고 자신의 문제를 마치자 스핑크스는 당황하며 다시 문제를 출제합니다.
두 자매가 있다. 첫 번째 여인이 두 번째 여인을 낳고 두 번째 여인이 다시 첫 번째 여인을 낳는다. 이 자매의 이름은 무엇인가?
오이디푸스는 헤메라와 닉스라고 대답하는데요. 헤메라는 낮의 여신이었고 닉스는 밤의 여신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스핑크스는 자신이 낸 문제를 오이디푸스가 가볍게 맞히면서 본인의 분노를 제어하지 못하고 미쳐 날뛰다 죽고 마는데요. 스핑크스를 죽인 오이디푸스는 이오카스테가 공표한 대로 테베의 왕이 되었고 때마침 미망인이 된 이오카스테와 결혼하여 두 아들과 딸을 낳게 됩니다. 스핑크스를 죽인 테베의 영웅 오이디푸스는 백성들의 전폭적인 존경과 신임을 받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테베에 역병이 돌아 사람들이 속절없이 죽어나가기 시작하자 백성들은 오이디푸스에게 구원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오이디푸스는 역병의 원인을 찾기 위해 자신의 처남 크레온에게 신탁을 듣고 오라고 명하는데요. 신탁을 듣고 돌아온 크레온은 라이오스를 죽인 자를 찾아 복수를 해야만 나라의 오염이 사라지고 깨끗하게 정화될 것이라는 말을 전하게 됩니다. 이에 오이디푸스는 라이오스를 죽인 자를 반드시 찾겠다고 호언장담하게 됩니다. 그 후 맹인 예언자 테이레시아스를 불러 물어보게 되는데, 하지만 어쩐 일인지 테이레시아스는 살인자에 관해 침묵하게 되는데요. 그러자 오이디푸스는 테이레시아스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테이레시아스가 살인자를 알지 못하면서 예언자의 권위를 지키기 위해 침묵하는 것은 아닌가? 아니면 이자가 라이오스의 살인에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는 것인가?
하고 말이죠. 이에 테이레시아스는 자신을 의심하는 것이 화가 나 입을 열게 되는데요.
당신이 바로 이 나라를 오염시키는 자이며 라이오스를 살인한 장본인이오.
이어서 테이레시아스는 알 수 없는 말을 하는데요.
당신은 눈을 뜨고 있지만 어떤 불행에 빠져 있는지도 누구와 살고 있는지도 볼 수 없소.
그 말을 듣게 된 오이디푸스는 충격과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수사를 이어가던 어느 날 코린토스에서 사자가 도착하는데요. 코린토스의 왕 폴리보스가 죽었으므로 코린토스로 돌아오라는 소식이었죠. 이 말을 듣게 된 오이디푸스는 아버지가 죽은 것은 슬픈 일이었으나 신탁의 내용처럼 자신이 아버지를 죽이지 않았다는 것에 안도하게 됩니다. 하지만 선뜻 코린토스로 돌아갈 수는 없었죠. 바로 어머니를 범하게 된다는 신탁 때문이었습니다. 그때 코린토스의 사자는 말합니다. 오이디푸스 당신은 폴리보스와 메로페의 친자식이 아니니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었죠. 그 말을 듣게 된 오이디푸스는 더 깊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문득 오이디푸스는 자신이 라이오스를 죽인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진실을 덮고 수사를 종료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라이오스의 살인 현장에서 살아남은 목격자가 나타나게 되면서 모든 진실이 드러나게 되는데요. 자신이 라이오스와 이오카스테의 아들이며 자신이 라이오스를 죽음에 이르게 했고 어머니와 결혼했다는 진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분명해지면서 오이디푸스는 절규하게 되는데요.
나란 인간은 태어나선 안 되는 부모에게 태어났고 함께 결혼해서는 안 되는 사람과 결혼했으며 죽여서는 안 될 사람을 죽였구나.
테베의 왕으로 인생의 절정에 서 있던 오이디푸스는 테베의 구원자에서 순식간에 깊은 나락으로 빠지게 됩니다. 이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된 이오카스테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오이디푸스는 눈이 있으나 진실을 보지 못했던 자신의 눈을 찔러 멀게 하고 속죄를 위해서 자신의 딸 안티고네의 도움을 받아 참회의 길을 떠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신이 아버지를 죽이게 된다는 운명을 피해 자신의 삶을 개척해 나가고 싶었던 오이디푸스. 하지만 그는 결국 자신의 운명을 피하지 못하고 아버지를 죽이는 비극을 맞이하게 되면서 고통 속에 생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